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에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 노려봐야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문자로 가능하고요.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상담도 많이 보내주신 그런 종목이고요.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상승 추세가 이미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 있어요. 4월 10일 영상이죠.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거의 30% 가까이 내렸고요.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30% 부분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사실 대부분이죠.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지 제가 한번 잠깐 말씀드릴게요. KNJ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전에 일전에 말씀드린 이후로 35% 가량 수익권을 줬고요. 그리고 네오위즈 같은 경우에도 20% 정도 상승을 줬고 지금도 계속 상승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V1텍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일전에 말씀드린 이후로 32%, 30% 이상 수익권을 줬고요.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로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인 20%, 30% 수익 다 가져가셨을 거고요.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텐데 그동안 에코프로만 들고 있었다? 그래서 존버를 외칠 뿐인 거죠. 효율적인 매매가 전혀 아니었다는 거죠. 다행히 어제 반등이 크게 나와줬으니 망정이지 더 빠졌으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50% 기본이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제껏 나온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됐는데 조정 구간이 나온다면 수익 챙기고 다음 타이밍을 노려야 했던 게 맞죠. 마냥 행복회로 계속 돌리고 수익 다 까먹고 좋은 거 다 놓치고 속만 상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매매 그만두자, 그 말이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이고요. 제대로 된 분석도 하지 않은 대가는 충분히 치렀으니까 이제는 제대로 투자 같이 해보자는 겁니다. 어쨌든 뭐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뭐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자, 집중하시고요. 자, 최근에 에코프로와 함께 뭐 2차전지 종목들이 강한 조정을 끝내고 흐름을 계속 만들어지고 있었죠. 이건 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기도 하니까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50만원에서 60만원 사이가 박스 구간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 상승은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50만원 선 이탈하면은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50% 폭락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지금 50만원 근처에서 매매한 분들에게는 수익권을 줬으니까 정말 좋은 소식이고요. 4월쯤에 70만원 선에서 매매 물리셨던 분들은 겨우 조금만 더 이렇게 외치고 있으실 거고요. 반등이 나왔더라도 뭐 60만원이라고 생각하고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하지만 60만원 이상의 흐름이 나올 이슈가 있다면은 뭐 충분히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었고요. 공장 증설이라든지 뭐 양산 이슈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뭐 정말 중요한 위치라고 계속 강조드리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주주분들은 지금부터 뭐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 필요하다는 게 핵심 포인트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었고요. 아직까지 연락 못 받으셔서 뭐 물타기 기회 놓치신 분들 정말 반성하셔야 합니다. 어제 기어코 큰 상승이 나오면서 정말 좋은 기회가 사라진 거죠. 그렇다고 다른 방법이 없냐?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사실 어렵죠. 쉽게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요. 이제는 또 다른 전략을 짜서 적용시켜야 하는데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해버리면은 기존 청취자분들이나 뭐 구독자분들 불만도 엄청 커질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뭐 이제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수 있는 뭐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 꾸준히 보셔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뭐 매매 팁이라든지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올리시고 계좌도 올리시고 하시면 되겠죠. 특히 에코프로처럼 뭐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뭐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지금부터 본격적인 추천이나 다름없으니까 집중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내용 잠깐 보시고 가죠. 제목 정도만 읽고 넘어갈 거예요. 자, 규제 풀리는 2차전지, 전기차 2.8조 투자 창출 유도, 이런 2차전지랑 전기차에 대한 규제가 풀린다, 뭐 2.8조에 투자를 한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다음 뉴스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국, 중국, 일본 업체와 협업 확대. 테슬라에서 배터리 수급을 늘리고 한국, 중국, 일본 업체와 협업을 확대한다는 뉴스입니다. 그리고 다음 현대차에서 1차 부품이랑 배터리 협력사 미국, 조지아 1년 앞당겨서 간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다음 배터리나 전해질 등 AI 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에 5천억 투자 추진. 정부에서 배터리나 전해질 등 AI를 활용한 기술의 격차를 더 늘리겠다 하면서 5천억 투자를 추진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기아에서 멕시코 공장의 부품을 현지화 93%를 현지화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올해 신규 공급망 9곳도 추가로 늘린다, 이런 내용이 있죠. 그리고 사우디에서 리튬 공장 들어선다, BMW 리튬 공급망 안정적으로 확보를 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이런 이슈들 보시면은 어떤 섹터인지 딱 감이 오시죠? 네, 바로 2차전지 부분입니다. 최근까지 2차전지 테마가 시장을 이끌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던 테마고요. 에코프로가 사실 그 대장 중에 하나였죠. 2차전지 테마가 크게 조정을 받으면서 모든 2차전지 테마가 시세를 끝내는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들 텐데, 사실 그렇게 쉽게 보기 어려운 업종이라는 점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특히 현대차를 필두로 국내외 전기차 기업들의 투자 확대가 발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2차전지, 장비, 재료, 차량 등 이제 다채로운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알짜배기 종목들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라는 점. 자, 지금 내용이 아쉽다, 그래서 추가 내용이 필요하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위에 연락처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종목 추천으로 들어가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LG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먼저 내용 한번 보고 가야겠죠. 일단은 시가총액 141조에 해당하는 코스피 대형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전체적인 투자 의견은 4.0으로 이제 매수를 거의 강력 매수를 추천하고 있네요. 자, 동사는 EV, ESS, IT 기기, LEV 등에 적용되는 전지 관련 제품의 연구, 개발, 제조, 판매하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EV용 배터리의 경우 경쟁사 대비 앞선 개발과 공급 및 높은 에너지 밀도의 제품 경쟁력을 기반으로 글로벌 자동차 OEM 대부분의 고객으로 확보하였음. 배터리 리사이클 사업과 배터리 및 차량 관련 데이터를 활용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해내는 BaaS 사업을 추진할 계획임. 2022년 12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43.4% 증가, 영업이익은 57.9% 증가, 당기순이익은 3.2% 감소, 신규 전기차 수요 증가와 EV형 원통형 수요 확대 및 원가 상승분의 판가 인상 반영을 통해서 매출 및 영업이익 증가폭 확대, 2022년 신증설 투자 및 품질 강화 투자에 총 6.3조 원을 사용하였음. 향후에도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경영 환경 및 시장 변화에 맞춰서 적정한 투자를 집행해 나갈 예정임. 이런 내용이 있죠. 관련 이슈도 한번 보고 갈게요. 제가 왜 LG에너지솔루션 종목을 말씀드렸는지. 자, 이것도 간단하게 제목 정도만 보고 가면 되겠네요. 현대차그룹 LG에너지솔루션과도 동맹, 미국의 배터리 공장 짓는다. 현대차에서 LG에너지솔루션과 동맹을 해서 미국의 배터리 공장을 짓는다는 그런 내용이죠. 요즘은 제 사실 제목만 봐도 뭐 어떤 내용인지 다 유추가 가능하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 전기차 배터리 관리 사업 확장, LG에너지솔루션에서 전기차 배터리 관리 사업을 확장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에서 배터리 핵심 소재인 흑연을 공급망을 강화했다. 뭐 이런 또 호재 뉴스고요. 그리고 KB증권에서 LG에너지솔루션 목표가를 올렸다. 미국 환경규제 강화 효과를 기대했기 때문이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LG에너지솔루션 비중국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 1위, CATL과 격차는 줄었다. 이런 또 호재 뉴스죠. LG에너지솔루션은 뭐 사실 따로 더 설명하지 않아도 워낙 유명한 전지기업이기도 하고 삼성 SDI, 뭐 포스코그룹, 에코프로 그룹 등 뭐 주요 2차전지 관련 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일종의 2차전지 테마의 기조를 보여주는 뭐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만큼 뭐 충분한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 튼튼한 자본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다만 아무래도 코스피 기업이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이 상대적으로 더딜 수밖에 없다는 거 생각하고 봐야겠죠. 그러나 이제 흐름이 한번 나올 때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 흐름이 이어지는 경향도 크다는 점에서 현 구간이 중요할 수밖에 없겠는데, 최근 주가 흐름도 뭐 위에 이슈, 뭐 앞선 이슈들에 맞춰서 상승 흐름을 차근차근 이어오면서 여기 62만 7천원 정도를 노리려는 흐름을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단기 조정 구간만 잘 노려진다면 최소 10% 정도 수익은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고 뭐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더군다나 최근 정부와 이제 글로벌 전기차 업체에서 꾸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계속 나오고 있는 만큼 실질적인 공급 계약 관련 이슈는 계속 확인해봐야 한다는 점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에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 노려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사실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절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뭐 미리 보내주신 분들 너무 섭섭할 수 있기 때문에 단 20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별 3개짜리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 이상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뭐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들고 자식한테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꼭 좋은 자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